노을이 물든 오후 은하이동 경로당 앞에 서있던 순자 어르신의 손이 떨렸습니다. 과태료 미납 벌점 부과. 확인은 여기 클릭. 문자 하나가 마음을 뒤흔든 거죠. 어르신은 순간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불안이 앞섰습니다. 그리고 링크를 눌렀습니다. 그 뒤로 휴대폰은 업데이트 중이라는 화면을 몇 번이나 띄웠고 십 분 뒤 통장엔 낯선 이체 기록이 줄줄이 찍히기 시작했죠. 이 사건을 맡은 건 동네 지킴이팀 운빛수사대. 은퇴 형사 박노식, 사회복지사 미정, 아이티 자원봉사 한결, 그리고 우리 동네 살림꾼 장금 사장님. 오늘 이들이 파헤칠 사건은 한 줄 문자로 시작된 거대한 함정입니다. 공공기관이나 지자체를 사칭해 과태료 범칙금을 미끼로 링크 클릭과 악성앱 설치를 유도하는 스미싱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도 지속 탐지 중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정부 지자체 금융기관은 문자 링크로 앱 설치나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하지 않는다. 이것만 기억해도 절반은 막습니다. 경로당 상담 창구로 뛰어든 순자 어르신. 내가 교통법규를 어겼다는데 벌점 일에 확인하랬어. 휴대폰을 건네받은 한결은 재빨리 알 수 없는 앱 설치 허용 기록과 접근성 권한 활성화를 확인합니다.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낯선 앱 하나, 바로 원격 제어형 악성 앱. 운빛 수사대는 즉시 비상 절차를 가동합니다. 비행기 모드, 유에스아이엠 분리 다른 전화기로 은행 천삼백삼십이에 지급정지 요청. 백십팔로 스미싱 신고 및 문자 원문 제출. 시간이 생명입니다. 박노식은 순자 어르신의 동선을 되짚습니다. 문자 누른 뒤 본인 인증이 떴지요. 어르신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공무원 사칭 상담원이 전화를 걸어와 과태료를 면제해 준다며 안전계좌로 잠시 옮기라 했다는군요. 미정은 속도를 높입니다. 장금 사장님, 마을 방송 좀 부탁드려요. 지금 같은 문자가 퍼지고 있어요. 마을 방송 주민 여러분, 과태료 벌점 문자 클릭 금지. 링크 앱 설치 요청은 백 퍼센트 의심. 백십팔만 천삼백삼십일 호 즉시 신고. 동네 곳곳에서 창문이 열리고 어르신들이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과태료 벌점 통보서 같은 단어가 사람의 양심과 불안을 동시에 자극한다는 걸 범죄자들은 너무나 잘 압니다. 최근엔 공공기관 로고와 서체까지 정교하게 베낀 피싱 페이지로 연결시키고 앱 설치를 유도해 문자 인증번호까지 가로채죠. 케이아이에스에이도 바로 이 유형을 여러 차례 경고했습니다. 운빛 수사대는 순자 어르신의 은행 앱에서 이상 거래를 확인합니다. 소액 다건 분할 이체, 새로 추가된 자주 보내는 사람, 낯선 국가로 등록된 가상자산, 거래소 명칭이 메모에 적혀 있습니다. 노식은 손전등을 꺼내듯 사건판에 메모를 하나씩 꽂습니다. 갈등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우리 동네 어르신들의 생활비를 노리는 그림자와의 싸움. 한결은 순자 어르신의 다른 계좌까지 일괄 지급정지를 요청하고 미정은 해당 은행 지점장에게 전화금융사기 의심거래로 긴급 모니터링을 요청합니다. 이어서 천삼백삼십이의 피해 신고, 백십팔의 스미싱 유알엘 신고, 경찰청 통합신고대응센터 경로 확인까지 밟습니다.
같은 번호로 더 이상 전화 못하게도 조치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링크는 백십팔에 신고하면 차단돼요. 라고 한결은 덧붙입니다. 지점에서 돌아온 미정이 말합니다. 다행히 큰 금액 두 건은 막았어요. 남은 소액은 추적 중입니다. 순자 어르신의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내가 바보지. 노식이 고개를 젓습니다. 아니에요. 이건 함정이에요. 누구나 걸리게 설계된. 장금 사장님은 시장 상인 단톡방에 경고문을 돌립니다. 과태료 문자 십중팔구 가짜. 유알엘 누르면 악성앱. 상인 김씨는 그 문자 저도 왔어요. 클릭 안 해서 살았네요. 라고 답합니다. 한편 독거 어르신 댁을 돌던 미정은 세 명에게서 비슷한 문자를 확인하고 즉석에서 오 초 점검법을 알려줍니다. 일 초 발신자 확인 저장 안된 번호 특수문자 띄어쓰기 어색함. 이 초 링크 길이 이상한 도메인 확인. 고. 케이알처럼 보이게 위장. 삼 초 요구 내용 체크 앱 설치 계좌 이체 인증번호 요구는 백 퍼센트 의심. 사 초 가족 지인의 캡처 공유 이거 진짜야? 오 초 백십팔만 천삼백삼십일 호 신고 및 상담. 한결은 주민설명회에서 최신 수법을 시연합니다. 며칠 뒤 또 다른 신고가 접수됩니다. 국민연금 지급 정지 예정, 본인 확인 필요라는 자동음성 에이알에스가 어르신에게 전화를 걸어왔다는 겁니다. 음성은 탁하고 또렷했으며 버튼 일을 누르면 상담원 연결. 노식은 차분히 말합니다. 연금 세금 과태료를 빌미로 즉각 조치를 요구하면 멈추세요. 끊고 공식번호로 다시 걸어 확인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주민센터 국민연금 지사로 직접 전화해 확인하는 연습을 시킵니다. 운빛수사대는 가족지킴이 작전을 시작합니다. 자녀 손주에게 부탁합니다. 부모님 휴대폰에서 알 수 없는 출처 앱 설치 비활성화, 접근성 권한 주의 안내, 스팸 필터 문자 차단 앱 설정, 은행 앱 이체 한도 낮추기 알림 즉시 받기, 가족 단톡방에 의심 문자 스크린샷 올리기 습관화. 노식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가족의 십 초가 부모님의 노후를 지킵니다. 며칠간의 추적 끝에 순자 어르신의 계좌에서 빠져나간 금액 중 일부가 지급정지로 묶입니다. 은행과 수사기관은 연계 계좌의 역추적을 시작했고 백십팔 신고로 해당 스미싱 유알엘은 차단 절차에 들어갑니다. 동네 회관에서 열린 운빛수사대 특강에서 한결은 다시 한번 세 가지를 박제합니다. 문자 링크 금지 공공기관 금융기관은 문자로 앱 설치 개인정보 요구 안함. 보호나라. 신고 차단 루트 기억 백십팔 스미싱 천삼백삼십이 금감원 천오백육십육 천백팔십팔 경찰 제보. 돈이 나갔다면 즉시 지급정지 은행 천삼백삼십이에 전기통신금융사기 의심이라고 말하며 막기. 순자 어르신은 강의 끝에 일어섭니다. 내가 틀린 게 아니고 당한 거네요. 노식이 미소 짓습니다. 우린 이제 배우고 서로 지켜주면 됩니다. 장금 사장님이 준비한 미지근한 유자차가 돌고 동네엔 안도의 기운이 번집니다. 오늘부터 우리 마을 규칙 링크는 가족 먼저. 사기를 당하면 수치심 분노 불면이 뒤따릅니다.
괜찮습니다. 당신 탓이 아닙니다. 따뜻한 차 한 잔, 가벼운 동네 산책, 믿을 수 있는 사람과의 십 분 통화가 회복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당신은 이미 배웠고 더 안전해졌습니다. 오늘 운빛수사대 오화의 교훈은 선명합니다. 공공기관금융기관은 문자, 링크로 앱 설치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하지 않는다. 의심되면 끊고 공식번호로 재확인. 피해가 의심되면 백십팔만 천삼백삼십이 경찰 제보 천오백육십육 천백팔십팔로 즉시 신고, 은행의 지급정지부터. 당신의 한 번의 멈춤이 부모님의 노후와 우리의 노력을 지켜냅니다. 이 영상을 부모님 이웃과 꼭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실전 사례와 화면별 따라하기 자료는 채널 전체 영상에서 이어갑니다. 우리 동네 우리가 지킵니다. 운빛수사대 출동 완료.